안녕 얘들아. 나는 민성원연구소의 정재훈 선생님이라고 하고, 어, 오늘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연계 배경지식, 특히나 인공지능에 대한 부분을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려고 해. 어, 나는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를 졸업을 했고, 그리고 경영학을 주전공으로 하고 사회학을 부전공으로 했어. 근데 수석 졸업을 했기 때문에 공부는 꽤 잘했지. 근데 커리어를 이어오면서 선생님은 인공지능 개발도 했고 data scientist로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어, 거기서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그런 역할도, 어, 다양한 테크 기업에서 했었어. 그래서, 어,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얘기해주는 인공지능은 국어 선생님으로서, 어, 너희에게 알려주는 인공지능이 아니라, 어, 실질적으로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 너희들이, 어, 알면 좋을, 그냥 귀에 들어봤다 정도면, 어, 좋을 만한 것들을 좀 더 실질적으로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집중을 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어, 한 가지 당부가 있어. 너희가 이런 배경 지식을 기억하고 외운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이득이 되는 건 없어. 오히려 너희가 지문을 집중하지 않게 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너희가 그냥, 어, 이걸 한번 들어봤다. 그리고, 어, 어떤 인공지능 지문이 드-, 왔을 때, 어, 좀 떠올려 볼 수 있다. 시각화해서 머릿속에, 어, 음, 생각해낼 수 있다. 그래서, 어, 어떤 지문을 관통하는, 어, 중심적인 논의를 잘 파악할 수 있다 정도, 이 정도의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지, 어, 너희한테 이걸 외우라고 한다거나 지금 여기에서 서-, 소개하는 이론들을 막 너희가, 음, 나만큼 잘 알아야 된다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하게, 어, 들었으면 좋겠어. 자, 넘어가 볼까? 어, 우리는 이비에스라는 어떤 그, 이 국어는 원래는 범위가 없지. 근데 이비에스는 우리에게 어떤 범위를 준단 말이지. 여기서 최근에 연계율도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하려고 최대한 전 과목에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비에스를 안 보면 안 돼. 어, 엄-, 엄청나게 중요한 것이 됐고 기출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됐어. 어, 요번 구월에 너희도 아, 알다시피 블록체인 관련한 글이 나왔단 말이지. 그러면은 기술적인 화두라고 했을 때는 작년, 올해 마찬가지로 인공지능이야. 인공지능이 가장 큰 화두고 블록체인이 뭐 그 다음이라고도 할 수 있지. 어, 물론 지금은 장이 좋진 않지만. 어, 그렇다면 인공지능 관련한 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므로 이 수업을 듣는 건 너희들에게 그래도, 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선생님은 생각해.
어, 그래서, 어, 작년 우리가 수능을 봐도 데이터 전처리와 관련해서 이상치, 결측치에 대한 지문이 나왔었고, 요번에는 알고리즘이 나올 것 같아. 근데 알고리즘을 어떻게 낼 것이냐, 혹은 인공지능의 학습에 대한 부분이 나올 수 있다고도 보고 있어. 근데 뭐 이거는 예측일 뿐이, 뿐이고, 너희가 그냥 그 이비에스 어떤 지문을 이해할 때 중요한 개념들을, 어, 소개를 해주려고 해. 어, 이비에스 지문을 직접적으로, 어, 설명한다거나 이런 거는 없을 거야. 자, 기술 지문 그러면은 굳이 준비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 어, 그래서 한번 쌤이 메가스터디 정답률을 기준으로 어, 과연 기술 지문이 어렵게 나왔을까? 이걸 준비하는 의미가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해봤어. 그랬더니 어, 사실 이천이십 학년도 구월, 유월, 뭐 수능 이때 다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았었단 말이지. 근데 이천이십이 학년도 구월부터 어, 일단 메가스터디 정답률 데이터가 허용한 한 가장 끝에까지 보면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구월까지 상, 최상, 상이 나왔어. 자, 이거 숫자가 뭔지도 너네들한테 알려줄게. 이게 최저 정답률이고 이게 평균 정답률이야. 자, 보, 보자. 최저 정답률이 삼십이 퍼센트, 최저 정답률이 십칠 퍼센트, 최저 정답률이 삼십삼 퍼센트, 평균 점, 정답률이 사십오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인데 거의 절반 혹은 절반 이상이 되는 친구들이 틀렸다는 거야. 여기에 나오는 문제들을. 얼마나 어려웠, 어, 얼마나 어렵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거야. 어렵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어려워진 기술 지문, 예전에는 철학, 지금도 그렇지만 경제, 법, 요런 지문들이 어렵다고들 하는데 사실 기술 지문 이 정도면은 어려운 거 아니야? 난 어렵다고 보거든? 근데 이 기술 지문이 어려운 건 뭐냐면 머릿속에 떠올리지를 못하는 거야. 그게 굉장히 기술 지문을 어렵게 하는 부분이라고도 생각하고, 그리고 기술 지문의 어떤 순서도적인 것들이 있어. 그러니까 그 뭐 한 다음에 뭐 하고 뭐 한 다음에 뭐 하고 요런 것들을 좀 그 순서를 그 전체적인 로직과 함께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들도 많이 나오고, 그러다 보니 사실 기술 지문 머릿속에서 떠올리는 것만 돼도 어, 반 이상 같다고도 할 수 있지.
그래서 선생님은 어, 지금 인공지능 관련해서 너희들이 지금 공부하는 시간을 쓰는 거는 그렇게 아깝진 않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나도 최대한 이 강의를 콤팩트하게 할 건데 어, 너희들도 이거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래도 귀 쫑긋 세우고 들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자, 이 정도면은 우리가 왜 기술 지문을 지-, 준비해야 되는지는 설득이 어느 정도는 됐을 거라 생각해. 자, 그러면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배경 지식을 얼마나 공부해야 할까? 너네들이 지금 인공지능 관련 시험 보는 거 아니잖아. 그리고 어, 뭐 인공지능 관련한 뭐 진로 선택 과목을 보는 것도 아니고. 아니란 말이야, 그런 게. 그러니까 어, 우리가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이걸 너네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 배경 지식을 배운다고 해서 이걸 외울 수도 없다. 너네들이 외울 게 한두 가지야. 그리고 이 외웠다고 해도 잘못 외운 배경 지식은 굉장히 잘못되게 활용될 수가 있어. 그러니 너희들이 이걸 외운다는 생각 일체 하지 마라. 그럴 거면 이 강의 듣지 마. 오히려 도움이 안 돼. 내가 이런 실험도 해봤어. 배경 지식만 익힌 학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어, 어느 정도 그냥 안다 생각하면서 수능 문제 혹은, 어, 이비에스 문제 이런 것들을 풀어봤단 말이야. 인공지능 혹은 컴퓨터 공학과 관련된 것들을. 근데 정말, 어, 놀랍게도 많이 틀리더라고. 그게 내가 비문학을 못해서겠어? 그렇지 않아. 그 너희, 너희라고 내가 가정을 하고, 어, 배경 지식을 대, 대략적으로 안다고 생각했을 때, 어, 뭐, 이 정도는 이해할 수 있지. 이해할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하면서 그냥 설렁설렁 읽으면서 축축축축 넘어갔었거든. 뭐, 시간을 아껴준다 생각을 하고. 왜냐면 아는 거니까 시간을, 어, 단축시킬, 어, 생각을 한다고 난 생각을 했어, 너희들이. 그래서 그런 걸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니까 계속 헷갈리는 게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지문 대부분, 선지 대부분은 아는데 두 개가 계속 헷갈려. 그런 식으로 대충 읽으면. 봐봐. 이 글을 쓴 사람은 그래도 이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어느 정도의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사람, 혹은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것처럼이라도 공부를 하고 쓴 사람이 이 글을 썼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사실 내가 아무리 인공지능, 어, 구현을 해봤고, 어, 그거에 대한, 어, 수학적인 지식을 익히고 있었고 하다고 하더라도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지식의, 어, 뭐 한계, 그런 것들 때문이라도 이게, 어, 예, 여기서 이 지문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어, 그 디테일한 것들까지 못 잡더라고. 그러니까 배경 지식을 너네들이, 어, 어쨌든 그냥 들어는 봤다. 그리고 머릿속에 떠올릴 수는 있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어, 최대한 시각 자료를 많이 가져와 가지고 설명을 할 거야. 그래서 너희들은 그냥, 어, 쓱 그냥 익힌다, 들어봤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들으면 돼. 자, 너무 같은 얘기를 많이 했는데 빨리 본문으로 들어가자. 그래서 얻어가야 할 거, 시각화, 개념을 시각화할 수 있으면 된다. 그리고 뭐 어느 정도의 친숙함을 가지고, 어, 열심히, 음, 지문을 읽는다는 전제하에서 친숙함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 내가 경찰대 문제를 풀 때, 경찰대 시험을 진짜 나도 받고 나도 합격을 했거든? 근데 경찰대 언어 지문은 굉장히 어려워. 근데 그 중에서 하나, 내가 예전에 정의란 무엇인가, 죽음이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읽었었는데, 그거에 대한 그 지문, 그 글 자체가 나왔어. 그거의 일부 발췌글이 나왔어. 그렇기 때문에 난 굉장히 익숙했었고, 근데 열심히 읽었지. 그러니까 열심히 읽고 나서 이 문제를 푸니까 뭐 친숙함도 있고, 이 글도 이 내 앞에 있는 비문학 지문도 열심히 읽었고, 그러니까 그냥 슥슥슥슥 풀고 넘어가는데 거기서 굉장히 시간을 많이 아꼈고, 어, 그 시험 성적을 굉장히 잘 받았던 기억이 나. 그러니까 열심히 읽는다는 전제하에선 친숙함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 그리고 알고리즘에 대한 글을 읽는 방법, 그리고 어떤, 어, 문제 구조로 나올지 이런 거 알아가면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우리가 시작을 해볼 거야.